너 친구 없으면 잡밥이잖아, 이 녀석아. 음, 궁 있어. 십육 렙 찍었다. 오! 십육 렙 케일은 신이야! 안녕하세요, 주랑이입니다. 오늘은 어떤 시청자분께서 불고기 케일은 어떠냐 이런 식으로 댓글을 남겨주셨는데, 불고기 케일, 어이씨, 불고기 케일 말고 얼음 불고기 케일을 해볼까 해요. 그 불고기가 몰락검 태불방이잖아요. 몰락검 서리불꽃 건틀릿을 가가지고 탱킹도 좀 두르고 이 쾌속 접근을 좀 더 낮은 레벨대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. 씨발 맞짱까? 미안. 상황이 나쁘지 않은데? 타워딜이 들어가가지고. 비스킷 안 먹나? 응, 안 맞아. 자식이. 너 유지력 개똥이잖아. 집이나 갔다 와, 임마. 어, 육 됐다. 그럴 줄 알았어. 이거 잡으면 대박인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, 옆으로, 이 자식아. 아, 궁이 있어요. <laughs> 좋았다.
내 검을 인도하기를.
월식 나오기 전에는 이길 것 같은데. 어, 너무 맛있잖아. 그냥 이거 몰락검을 뽑아서 텔 뽑기를 할게요.
아군이
어, 이러면 나도 타야 될 것 같은데?
변명 따위 필요 없어.
쌉소내주?
사 엘라 사 티리비. 흔들리지
일단 하나 먹었고.
평화가 함께. 가엠나
모임? 모임? 아, 아깝다. 이, 이속 뜯긴 했는데. 저거 먹었으니까 이거 정도는 합법이겠지?
<laughs> 망치 삥 나는 거 귀엽네. 어어.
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? 뒤졌다 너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미라야.
흔들리지 말아요.
오케이, 먹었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야, 와, 이게 녹아? 오, 노틸 잡기술 뭐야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네가 그걸 쓴다고 난 이길 순 없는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거 맞췄다고 <laughs> 이기지 않아. 제이스는 약하다고.
포탑을
니값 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도망쳐! 일단 나오긴 했는데 얘가 어느 정도의 파워를 가지고 있는지 모르겠어요. 쟤네가 올 에이디라 맞춰 갈 필요는 없는데. 따라가면서 팬단 마인드로 이거? 오! <laughs> 아, 이 맛, 이 맛이긴 하거든요, 방금처럼. 따라가면서 패드에 슬로우가 계속 묻는. 너 친구 없으면 잡밥이잖아, 이 녀석아. 으, 궁 있어. 십육 렙 찍었다.
쌀
오! 십육 렙 케일은 신이야! 확실히 단단해서 안 죽으니까 좋네요. 가 제압골 다 먹는다, 아까부터. 아이고, 이건 못 참지.
적의 억제기를
요거까지만 먹자. 아하하.
집중하세요.
적을 처치.
<laughs> 어?
평화가 함께하시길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어, 제이스가 없구나. 뭐 하자는 거야?
집중하세요. 라스리안 온.
여기까지만 할까?
흔들리지 말아요.
집중하세요. 평화가 함께.
어, 궁이 있는데 어떡하니? 와, 진짜 단단하다, 근데. 아니, 너무 맛있는데, 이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랄지 발광을 해버리네, 그냥, 어?
미쳐 날뛰고
어, 일단 살려봐.
평화가 함께.
진키야, 어디가?
흔들리지 마라.
아, 저걸 못 잡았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, 사미라가 삐져버렸네. 왜 삐졌냐, 이거? 아이고, 씨. 오, 그렇지.
승주
좋아, 좋아. 가자, 가자.
가엔나.
너네 슬슬 한타 해야 될 건데. 여기다가 궁.
아군이 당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, 이거 <laughs> 덩치가 너무 커서 안 피해져.
더블 킬.
평화가 함께.
그래도 타워는 밀었다. 못 오지, 못 오지. 너무 좋은데? 너무 잘 던져줬어요. 그렇지. 토로야, 나랑 통했구나. 도망갈 수 없어, 너는.
제압되었습니다.
그렇지. 징크스도 잘랐고, 끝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가엔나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도망갈 수가 없지. 어, 사미라야 왔구나. 오! 오케이, 지지. 캐리.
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're not okay. And tell me what.